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비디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 영상에 달린 질문에 관해서 대답을 해드릴까 합니다.
Just
영상 클립을 겹치게 두었을 경우에 어떻게 transition을 주는지에 관한 질문인데요. 우선적으로 이런 경우는 대체로 많은 양의 transition을 좁은 공간에 넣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것을 자연스럽게 이어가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transition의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데, transition 모양을 보시면 중앙의 X 모양이 transition을 정확하게 절반으로 나눕니다. 이것의 의미는 이 transition 모양 속에는 두 개의 클립이 동시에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좌측은 오른쪽 클립이 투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처럼 나타날 뿐이고, 우측은 그와 반대로 왼쪽 클립이 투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한 클립에서 다른 클립으로 넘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다중의 클립을 main timeline 위에 겹치게 영상을 두면 최소한 X의 좌측 부분은 메인 클립과 겹치게 두어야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만약 더 자연스럽게 넘어가기를 원하시면 위의 영상과 아래 영상에 전부 transition을 걸어서 transition이 겹치게 두시면 됩니다.
Now there goes a sight from there goes a
만약 timeline을 겹치지 않고 main timeline에서 잘 정리해서 편집을 하고 싶으시면 compound clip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Compound clip을 만들면 transition이 들어있는 하나의 독립된 영상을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 transition을 적용한 클립이 있는데 transition들이 겹쳐야지만 자연스럽게 넘어간다면 이렇게 첫 번째 transition과 클립을 선택한 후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 가장 위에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transition을 위에 씌워주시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Now there goes a sight from there goes a
이렇게 하시면 원래 복잡하게 위에 차곡차곡 쌓였을 클립과 영상들이 main timeline에 한 번에 정리가 가능하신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은 가끔씩 transition 길이를 늘리고 싶으실 때가 있는데 compound clip을 만들면 이렇게 빨간색 선이 뜨고 더 이상 늘릴 수 없다고 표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이 초반에 compound clip을 만들 때 영상의 길이를 짧게 놔둔 상태에서 compound clip을 만들었기 때문에 PopCut이 이 클립의 길이가 짧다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transition이라고 표시된 회색 부분은 양 사이드의 영상이 겹쳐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영상의 최소 길이가 transition의 끝부분까지 닿는 크기여야 합니다. 이를 보정하기 위해서는 compound clip을 더블 클릭하시면 여러분의 본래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 그 본래 영상의 양 사이드 길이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원래 영상으로 돌아가 계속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라쿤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과연 도움이 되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늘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질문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김비디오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Just in the street forever. Just forever. Just.